자, 일본 국적의 스물한 살 백육십사 센티미터 무에타이를 베이스로 하고 있는 요시나리 나다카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태국의 서른세 살 백육십일 센티미터 역시 무에타이 베이스의 반다삭 소 트라쿤펫 선수입니다.
반다삭소トラ君ペ
백 전이 넘는 킥복싱 전적을 갖고 있습니다. 본토에서 날아왔습니다. 태국의 반다삭 소 트라쿤펫 선수입니다.
무에타이 미라이 몬스타ー 요시나리 나다카.
경량급에서는 여러 차례 무에타이 챔피언을 지낸 인물입니다. 일본의 요시나리 나다카 선수입니다.
네.
확실히 이제 엠엠에이와는 이제 킥복싱과는 이제 완전히 다른 또 에, 이 스타일이기 때문에 일 경기와 이 경기의 온도 차이가 좀 극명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 시작하자마자
자, 아래쪽으로 강력하게 왼손 뻗어줍니다. 오, 헤드 킥!
역시 왼손잡이 선수답게 왼손 펀치와 왼발 킥 굉장히 좋고, 하지만 역시 가장 빛나는 건 이제 접근했을 때 엘보인데요.
네. 그렇죠. Knee kick.
어, 갑자기 뭔가 봤습니다.
거리 좁힙니다. 자, 바디.
네, 바디, 바디에 데미지가 있어 보입니다.
자, 코너 쪽.
네.
슬쩍 다시 한번 빠집니다.
자, 바디에 데, 데미지 주고 방어벽 뚫은 다음에 뚫고 들어가서 왼쪽 엘보 치는 게 특기인데요.
네.
요시나리. 자, 지금 이미 어느 정도 상대를 좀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네. 자, 바디. 자, 싱글 레그 잡고.
아! 태국 선수에게 저런 아주 멋진 무에타이식 takedown 선보이는 거 정말 대단한 뭐 천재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기합과 함께 knee kick.
Knee kick 좋습니다.
네. 트라쿤펫 조금 더 다가가 봅니다.
트라쿠펫이 들어가 봅니다만, 오, 카운터 훅.
예. 오른손 앞손.
네, 사이, 사이드로 빠지면서 아, 지금도 좋죠, 움직임.
네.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적극성 면에서 요시나리 선수가 조금 더 앞서 있는 모습이고요.
아, 소트라쿠펫이 상당히 좀 위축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head kick, body kick 주고 다시 킥 콤비네이션.
좋습니다.
예.
오, 예술적으로 피해내는 모습, 미들 킥.
빠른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는 아, 다시 바, 바디 두들기면서 들어왔고, 어!
자, 뒷손. 예. Knee kick까지 이어가고 엘보!
특기인 왼쪽 엘보입니다.
예.
자, 지금 들어갔죠.
자, 킥도 많이 섞어주고 있고요. 다시 한번 미들 킥까지 이어갑니다. 코너 쪽도 한번 몰아놓고 있습니다. 오른손 들어갑니다. 바디 knee kick 집어넣습니다.
엘보까지 이어졌고,
예. 자, 중심을 한번 흔들어봤던 소트라쿤펫. 하지만 오, 오히려 로우 킥.
아, 좋습니다. 아, 여유가 있습니다.
예. 자, 킥을 피하면서 콤비네이션!
어!
상대를 무너뜨리는 요시나리입니다.
와, 예술이죠.
예. 너무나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콤비네이션을 보여주는 요시나리 선수입니다.
와, 이 소트라쿠펫이 아무리 좀 전성기가 지난 선수라고 해도 백 전 이상의 경험 있는 선수인데 뭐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네. 이제는 마구마구 두드립니다.
와, 아,
여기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야, 이렇게 되면 뭐 라이진에서의 연승 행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네. 충분히 이 선수의 기량을 보니까요, 본인이 저평가돼 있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불만을 가질만 하네요.
네. 아, 멋진 경기였습니다. 진짜 왜 일본에서 천재라 불리는지, 기적의 소년이라고 불리는지 뭐 보여주는 그런 또 한판 승부였는데요.
네. 반다삭 소 트라쿤펫 선수가 거의 사실은 제대로 무언가를 해보지도 못했어요.
네. 야, 역시 왼손잡이 자세에서 나오는 기술들이 뭐 너무 다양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두 번째 경기에서 화끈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본인의 기량을 다시 한번 입증을 한 요시나리 나다카 선수입니다. 상당히 반다삭 소 트라쿤펫 선수는 좀 충격을 많이 받은 것 같은데요.
네. 어, 지금 바디에서 데미지가 시작이 됐고, 그 다음에 안면도 많이 맞았어요. 펀치뿐만 아니라 엘보도 맞았고.
예.
아, 지금 들어가죠. 그 다음 knee kick. 그리고 잡고 엘보. 그렇죠. 팔 잡아놓고 엘보.
예. 여기서 엘보가 굉장히 강력했고 킥을 피하면서 오히려 예.
아, 피해주고. 와. <laughs> 야, 이건 진짜 예술이죠. 로우 킥 후에 펀치로 올라가는 거.
그렇네요.
펀치도 안면에서 바디로 내려왔습니다.
네.
아, 그리고는 다시 또 바디에서 안면으로 올라갔고, 바디. 아, 심판이 더 이상 뭐 지켜보질 못했습니다.
네, 전의를 완전히 상실했었던 반다삭 소 트라쿤펫 선수였습니다.
아, 뭐
다양한 콤비네이션을 퍼부으면서 상대를 압박했고요.
참 상대가 되질 않네요.
그러네요. 공격의 패턴 자체도 굉장히 다양했었던 요시나리 나다카 선수입니다.
네.